Y기업은 특별히 내 자동차에다가 아주 장난을 많이 쳤어요. 여기 서울 살 때부터 자동차 나의 손잡이나 우리 대문에다가 Y기업 황산공장에서 나오는 독가스를, 독극물을 갖다가 이 대문 손잡이에다가 하고 내 자동차 손잡이에다가 다 묻혀가지고 손을 잡고 그걸 잡으면 손이 고무장갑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거예요. 손이 가죽 장갑을 낀 것처럼 굳어서 무뎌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손이 턱턱 시멘트처럼 터져요. 내가 그 얘기를 했대요. 우리 남편이, 아니 Y기업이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이 뭐가 부족해서 뭐 도청을 하고 뭐 당신 자동차에다가 도청기를 설치하고 우리 대문과 당신 자동차에다가 무슨 그런 걸 하겠느냐고. 예, 그렇게 가족이 믿지 않으니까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죠. 하나님, 내 남편도 믿지 않는데 누가 믿겠습니까? 세입자들이 원수한테 매수당해가지고 이렇게 그 가스라이팅을 하고 장난, 그 전에 세입자들은 우리 동네에서 주변 사람들이 다 부러워했어요. 어쩌면 당신네 집 세입자들은 저렇게 예의가 바르고 아침에 보면 인사하고 저녁에 보면 인사하고 아주 예의 바른데 자기네들 세입자는 집주인하고 싸우자고 덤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세입자들은 살다가 가면서 집세를 올리지 않아서, 내가 10년 동안 여기서 집세를 올리지 않아서 덕분에 집을 아파트를 32평을 당첨돼서 갑니다. 그리고 그 공로를 우리한테 다 돌리고, 어떤 조경업자는 5년 살다가 하도 여자가 시끄러워서 내보냈는데, 그래서 나는 속에 죄책감이 좀 있어요. 사는 사람을 내보내는 것에는 상당히 가슴이 아프죠. 근데 여자가 너무 시끄러워서 집을 좀 빼라고 그래서 내보냈는데, 아니 마지막 날에 내가 마음이 미안한 생각이 꽉 찼는데, 그 남편이 조경업자인데, 밤에 이사 가기 전날 밤에 쿵쿵 뭐 집 무너진 소리가 나서 내려가 봤더니 지하에 앞마당에 내가 돌로 살살 해서 거기다가 뭐 나무를 좀 심어 놓은 거 있는데, 그것을 새로 이렇게 밖에는 돌담이지만 안에는 벽돌로 돼 있는데 그 벽돌 색깔하고 똑같은 걸로 가지고 적용을 해서 뭐 사철나무를 싹 심어서 전지로 싹 동그랗게 해서 멋지게 꾸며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이거 왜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아 5년 동안 임대료를 안 올려서 감사해서 이렇게 하고 갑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이웃 사람들이 나보고 인덕이 많다고 어쩌면 저런 좋은 세입자가 들어오냐고 나한테 다 늘 그랬어요. 우리 세입자들은 정말 하나님이 좋은 사람만 보내주셨어요. Y기업이 우리 세입자를 저렇게 동원해서 돈 주고 이렇게 망치기 전에는 우리 세입자들은 1등이에요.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우리 동네에 가까운